하와이 하버펍 왔습니다. 위치는 에이러 와이 보트항입니다. 여기도 한번 와보고 싶었는데 결국에는 이때 하와이 온지 한 달 반 만에 오게 됐습니다. 여기도 분위기 좋아 보입니다.
이리 와. 근데 여- 여기 가자는 거잖아. 여기 가자는 거잖아. 근데 여기가 분위기 더 좋아 보이는데.
여기는 close였습니다.
어, 어 여기가 더 같은 집인가?
여기가 하버펍입니다.
근데 이름이 다 달랐어요. 여기 지하. 어. 왜? 딴 데 가자고?
안에 들어왔는데 너무너무 분위기가 좋았습니다. 딱 제가 좋아하는 분위기입니다.
딱, 딱 내 스타일이야, 여기, 여기 내가. 아, 여기, 여기 앉을까? 아니면 안쪽 앉을까? 여기 앉을까? 안쪽 앉을까? 어?
인테리어 여기 정말 너무너무 마음에 듭니다. 또 오래된 집 같아요. 한 번 더 가격 보면 아시겠지만 하와이는 정말 정말 물가 쌉니다. 물론 여기가 하와이에서 비싼 바는 아니지만 그래도 가격 보시면 아무리 local 바지만 정말 정말 가격이 쌉니다.
내가 좋은 노래야.
아, 칵테일 시켰는데 정말 정말 부담 없이 막 시켰습니다. 너무 가격이 싸서요.
처음 먹어봤는데. 내가 처음 본 칵테일 시켰고 이름 이뻐갖고.
처음 보는 칵테일 시켰습니다.
어, 둘 다 먹어봐.
가게가 너무너무 제 스타일입니다. 항구 바로 앞에서 완전히 분위기도 좋고요. 하버바인데 안에도 인테리어도 괜찮았습니다. 그리고 술값도 너무 쌌고요. 근데 단점은 좀 칵테일이 좀 늦게 나옵니다. 너무 바빠서요. 아시겠습니까? 자, 이제 즐거웠던 하버펍을 뒤로 하고 가-, 나가는데 얘가 항구 어둠이 너무 예뻤습니다. 특히 또 하와이는 정말 별이 잘 보이는데 한국 분위기도 좋았지만 정말 정말 하늘, 하늘 바라보니 별이 너무너무 예뻐서 별 사진 좀 찍었습니다. 하와이는 특히 진짜 별이 너무너무 잘 보입니다. 하늘에. 바로 앞에 이렇게 시가진데도 이렇게 별이 너무너무 잘 보입니다. 불빛만 좀 없으면요. 아시겠습니까?
와, 별 너무 이쁜데?
하와이 하버펍 영상 끝!